자, 두 곡선이 y축과 평행한 한 직선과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각각 AB라 하자. 이때 OA는 OB일 때 삼각형 AOB의 넓이 이걸 물어봤죠. 자, 일단 역시 지수함수, 로그함수는 뭘 생각해달라? 얘네들이 여러 개가 나왔을 때 얘네들이 무슨 관계에 있나 요거를 좀 생각해달라고 했죠. 근데 얘는 안타깝게도 밑이 뭐죠? 달라요. 그래서 얘네는 뭐 평행이동, 대칭이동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주어진 조건으로 풀어가야 하는 문제겠어요. 자, 그러면 X축, Y축 대충 그리시고, 자, y는 2의 x제곱은 이렇게 0,1을 지나면서 이렇게 생겼을 텐데, 자, 조금만 더 그림을 그리기 편하게 약간 이렇게 완만하게 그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요 y는 일단 마이너스가 생겼죠. 그러니까 마이너스 y는 4의 x 마이너스 1. 그러니까 y의 부호가 바뀌었다는 거는 x축 대칭이 한번 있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원래는 0,1을 지나면서 얘보다 더 이렇게 가파르게 그려지는 어떤 지수함수였을 텐데 얘를 x축 대칭을 하고 다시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죠. 뭐 근데 이렇게까지 자세히 그릴 필요는 없고 점근선이 어쨌든 x축으로 변하지 않은 상태죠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대충 그려주세요. 자, 그런 다음에 이거 색깔을 바꿔서 할게요. 자, y축과 평행한 한 직선과 서로 만나는 두 점을 AB라 하자. 그럼 여기에서 AB 라고 했을 때 OA는 OB다 이 얘기죠. 그러면 O에서 A까지 길이하고 O에서 B까지 거리하고 같습니다. 이런 얘기죠. 그러면 얘가 그냥 계산을 해주면 될 텐데, 자, 얘가 수직이에요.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이고 얘가 수직이면 OA, OB 계산을 해도 되지만 좀 계산이 복잡하겠죠? 대신 요 점을 제가 뭐 P, X축과 만난 점 P라고 하면 AP하고 BP의 길이도 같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요 P의 X좌표를 T라고 하면, 자, 요거를 T라고 하면, 자, A의 Y좌표는 얼마가 되죠? 얘는 T, 2의 T제곱. 그 다음 B는요, T, 마이너스 4, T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된 거죠? 자, 그럼 2의 T제곱과 마이너스 했으니까 저거 부호 바꿔서 4의 t 마이너스 2제곱이 같아진다 이 얘기예요. 그러면 얘는 2의 제곱에 t 마이너스 2제곱을 하는 거니까 2t 마이너스 4 하시면 되겠네요. 자, t는 2t 마이너스 4. 그래서 t는 얼마다? 4다. 근데 내가 원하는 거는 뭐죠? 넓이죠? 자, 요 넓이는 AOB 넓이네요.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자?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하면 되겠네요. 자, t가 4니까 지금 요 높이가 4고요.
높이가 4고 여기 4를 대입하면 요 길이는 16이 되겠죠? 그러면 자, 2분의 1 곱하기 4, 밑변을 16 곱하기 2라고 쓸게요. 그리고 곱하기 4 하니까 바로 약분돼서 결과는 64. 그래서 얘 결과는 1번이 나옵니다. 그쵸? 자, 이제 2번으로 가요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함수 y는 로그 2x, y는 로그 2x-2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난 점을 각각 AB라 하자. 자, 직선 x는 k가 두 함수하고 만나는 점을 각각 PQ라고 하고 x축과 만나는 점을 R이라 하자. 자, Q가 PR의 중점일 때, 네, 중점 표시 좀 해놓을게요. 그러면 PQ와 QR의 길이가 같겠네요. 자, 이때 사각형 ABQP의 넓이를 물어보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자, 일단 지수 로그 함수에서는 함수가 여러 개 나오면 관계를 반드시 찾아달라고 얘기를 했죠. 그래서 얘네 두 함수가 무슨 관계인가 봤더니 x가 x-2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얘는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. 그러니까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다. 그러니까 a라는 점이 b로 갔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ab의 길이는 항상 2다. 이런 것들을 알아낼 수 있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이제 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뭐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선생님은 AQ를 연결해서 ABQ 넓이 하나 구하고 그 다음에 APQ 넓이 하나 구해서 이 두 개를 더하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일단 관계식부터 하나 세울 건데 R의 X좌표를 K라고 하면 지금 PQ랑 QR이 같다는 거는 QR의 길이가 이 지금 Q의 Y좌표죠. 그래서 로그 2의 K-2인데 요거를 두 배 하면 P의 Y좌표가 된다 이 뜻이죠. 로그 2의 K 요렇게 됩니다. 그러면 요 2가 여기 지수, 진수의 지수로 가니까 K-2의 제곱은 K다. 네, 요걸 만족하는 K를 찾아주죠. K제곱 마이너스 5K 플러스 4는 0이에요. 그러면 K는 1 또는 4가 되는데 얘는 1일 때 만난 게 아니니까 K는 4가 되겠죠? 네, 그러면 얘 구한 것부터 넣고 갈게요. 자, 아래에 여기가 4고요. 4를 여기에다 넣으면 1이고요. 그러니까 요 길이는 1이고요. 요 길이도 1이 될 거예요. 자, 끝났죠? 자, 삼각형 ABQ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, 자, 밑변 곱하기 높이. 자, AB가 밑변이고요. 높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APQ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, 자, PQ를 밑변으로 할게요. 밑변이 1이고 높이가 A에서 여기까지. 그래서 1 곱하기, 얘는 길이를 구해야 되겠네요. A 좌표가 X가 1이니까 요 AR의 길이는 3이 됩니다. 그래서 3. 그럼 1 더하기 2분의 3 했더니 2분의 5가 돼서 정답은 3번.